해리케인은 항상 언론을 통해 말했습니다. 팀과 함께하는 것에 만족하지만 우승을 해서 트로피를 들어올리고 싶다고 말이죠. 그것은 팀을 떠나고 싶다는 의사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최고의 선수로서 가야만 하는 최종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현실적으로 케인이 떠난 이후의 상황에 대해 생각해야 하는데, 오늘은 역사적으로 지금까지 토트넘에 있었던 큰 거래 이후 상황을 봤을 때, 그러니까 엄청난 금액으로 선수를 팔고 난 이후에 토트넘이 어떤 식으로 리빌딩을 했는지 확인하고 이번 이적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여러 언론을 통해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토트넘 팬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이적 중에 하나로 기억되고 있는 2013년 베일의 이적을 살펴보게 되면, 베일은 토트넘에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할 당시 8,600만 파운드, 약 1,400억의 수입을 토트넘에게 안겨주었는데, 베일이 떠나고 이후 토트넘으로 영입된 선수들은 총 7명의 선수들로 볼 수 있습니다. 파울리뉴, 로베르토 솔다도, 에티엔 카포, 블라디 키리키슈, 샤들리, 크리스티안 에릭센, 에릭 라멜라. 여기서 선수들의 간략한 행보를 보게 되면 솔다도와 파울리뉴는 많은 관심과 주목을 받았지만 기대와는 달리 꾸준함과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하며 완벽한 주전자리를 확보하지 못했고, 블라디 키리키슈 역시 주전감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팀을 떠나게 됩니다. 샤들리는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팬들에게 인기도 많았고 공격 생산성으로만 보았을 때 나쁘지 않았으나 경기력에 기복이 있다는 평과 함께 결국 시간이 흘러 영입된 지 이듬해 토트넘을 떠나게 됩니다. 여기서 또한 많은 분들이 아시는 에릭 라멜라는 수많은 부상과 회복을 반복하며 현재까지도 함께하고 있지만 높은 평가를 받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그때 당시 레비 회장은 베일이 떠나며 남겨주었던 약 1,400억의 수입으로 가능성과 잠재력이 있는 7명의 선수들을 영입하며 상심한 팬들의 마음을 달래주고 싶었지만 에릭센 정도만이 이 7명의 선수들 중에서 성공적인 영입 사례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한 명의 top class의 빈자리를 7명의 영입으로 대체하려고 했다고 볼 수 있었는데, 현재도 이러한 영입 방식은 크게 달라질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바로 새로운 경기장에 쏟아부은 10억 파운드, 약 1조 5천억에 달하는 비용과 그에 따른 부채, 그리고 코로나로 인한 구단의 재정 악화 문제 때문인데요. 하지만 최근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토트넘이 미국의 투자자들로부터 2억 5천만 파운드, 약 4천억에 가까운 금액을 투자받았다고 전하며 재정 압박에서 벗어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기사에서는 이 4천억의 투자 금액이 향후 어떻게 쓰일지 언급했는데, 먼저 토트넘의 케인이 다른 팀으로 이적하게 될 때 대체 선수를 찾는 목적으로 이 자금을 적극적으로 사용할 것이라는 언급은 없었으며, 반대로 주축 선수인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 붙잡을 것인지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다는 점, 또한 구단의 입장권 수익과 방송 및 여러 부가 수입이 감소하며 불안한 재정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즉 토트넘은 이번에 적지 않은 투자를 받았지만 투자금의 쓰임에 있어서 이번 시즌 빅4 진입에 실패하고 희망이었던 유로파리그 출전권 획득이 무산되면서 흔들릴 수 있는 선수단의 재계약과 토트넘의 새로운 감독 영입에 우선순위를 두고 투자할 것이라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결국 클래스가 있는 한 선수의 영입을 위해 거금을 투자할 가능성이 낮다는 이야기인데, 상황이 이렇다면 과연 어떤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케인의 대체 선수를 토트넘이 무리하지 않고 데리고 올 수 있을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매체들은 최근에 있었던 맨시티와 첼시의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그 답을 찾고자 했습니다. 바로 맨시티가 챔스 결승전에서의 패배와 팀의 공격수인 아구에로가 팀을 이탈하면서 맨시티와 케인의 연결이 가장 강할 것으로 예상한 것인데요. 아시다시피 이번 챔피언스리그 결승의 주인공은 첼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맨시티는 최근 3, 4년간 펩 과르디올라 감독을 중심으로 챔스 우승을 위해 모든 역량을 쏟았었고, 지난 3번의 시즌 동안 챔피언스리그 8강을 넘어서지 못했기에 이번에야말로 우승할 기회라고 여겼으며 많은 언론 또한 맨시티가 우승할 것이라고 예상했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지금까지 많은 투자와 함께 리그 우승과 여러 컵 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하는 업적을 달성했지만 이번에도 가장 중요한 챔스 우승을 놓치면서 너무나도 쓰라린 패배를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여기에 아구에로는 맨시티를 떠나 바르셀로나로 이적이 확정되며 맨시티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자리, 공격에 있어 방점을 찍어야 하는 그 스트라이커 자리에 공백이 생기며 여기에 많은 영국 언론들은 케인이 이적함에 있어 맨시티뿐만 아니라 라이벌인 맨유 그리고 첼시로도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현재 상황과 흘러가는 이적 시장의 흐름에서 케인이 맨시티로 이적할 가능성을 가장 크게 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저 또한 이번 챔스 결과에서 맨시티의 무너진 팀의 사기를 본다면 케인의 영입은 펩과 선수들에게 그 무엇보다 값진 일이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앞서 말한 케인의 대체자를 찾을 때 토트넘의 입장에서 합리적이고 경제적인 대체 선수가 누구냐는 질문에 답을 해야 하는 차례인 것 같습니다. 그건 바로 맨시티의 가브리엘 제주스라고 보여지는데, 바로 맨시티가 케인을 데려오는 과정에서 제수스를 스왑딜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 즉 맨시티가 케인을 데려올 때 합의된 부분 금액에 제수스를 얹어 거래한다는 하나의 가능성입니다. 현재 케인과 제수스의 스왑딜에 대한 현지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며 저 또한 가능성이 있는 소식으로 생각합니다. 역시 이러한 거래에 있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토트넘이 약 1,100억의 몸값을 자랑하는 제수스와 그 이상으로 평가받는 케인 몸값의 추가 가치만큼 현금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다는 점이 토트넘 입장에서 좋은 거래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겠습니다. 또한 이 스왑딜 가능성에 무게를 실어주는 관련 기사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바로 스퍼스 또한 이미 제주스를 영입 리스트에 올려놓았다는 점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토트넘이 투자받았다는 약 4천억의 이 돈의 투자 방향성 자체가 케인의 대체자를 영입하기 위한 공격적인 투자로 이어지기 힘들다는 점, 투자금 사용의 우선순위가 주요 선수들의 재계약과 구단의 부채 상환 그리고 모든 면에서 감소한 구단의 손해를 메워야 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점, 거기에 지난 시절 영입 사례들이 최근까지도 이어지면서 토트넘이 보여준 이적시장 메커니즘으로 보았을 때 이번 시즌 구단의 생존과 팀을 이탈할 수밖에 없는 케인을 바라보는 레비 회장의 시선이 조금 더 합리적인 선택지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가브리엘 제주스는 윙포워드로 데뷔했지만 유럽 진출을 하며 중앙 공격수의 모습을 갖춰 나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장점으로는 전방 공격수로서 왕성한 활동과 더불어 측면으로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패스를 받기 위한 움직임 또한 천부적인 재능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재는 맨시티에서 펩 과르디올라의 지시 때문인지 드리블을 최대한 줄이고 간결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으며 지난 시즌 모든 경기에서 23골과 14개의 도움을 올렸으며 이번 시즌에는 14개의 골과 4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시즌을 마쳤습니다. 해리케인과 양측 구단 그리고 제주스가 얽혀있는 이 스왑딜에 대한 언론 기사들이 만약 현실로서 논의될 때 서로의 이해관계 속에서 진행이 쉽지 않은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기도 합니다. 앞으로 본격적인 이적 시장이 열리고 선수들 본인들의 생각들도 언론을 통해 더욱더 빈번히 드러낼 가능성이 커질 것이며 이에 따라 구단들이 발표하는 내용 하나하나 살펴가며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빡스톤이었습니다.